괜찮 인력.
함께 싸우자.
잠깐 놀아줄까? 미래도 꿰뚫어주겠어.
정복할 때다. 숭배하라. 저물지 않을 태양을. 어? 드디어 타올라라. 내가 이긴다. 야! 예상대로 끝내주지.
처리할게요. 나아질 인력. 새롭게 탄생하리.
눈 깜빡이지 말고 잘 보라고. 나에게 답하소서. <laughs> 만물은 나를 따르지. 미래도
내 차례군. 예상대로군. 이야! 일곱 언덕에 영광이 있으라! 야! 어? 이걸로 충분해! 이의 노래를 불러라!
계약의 종결. 인력. 은하의 조율.
화려하게 우아하게. 지금이 만월의 순간. 운명을
함께 싸우자! 예! 예! 예상대로 내가 이긴다! 어? 숭배하라. 저물지 않을 태양을! 야! 어? 여기서 끝내겠다! 그의 영광!
나만의 약속. 인력. 새롭게 탄생하리.
눈 깜빡이지 말고 잘 보라고. 나에게 답하소서. 미래도 꿰뚫어주겠어.
정복할 때다. 막지 마라! 일곱 언덕에 영광이 있으라! 드디어 타올라라! 끝내주지!
계약의 종결. 인력. 굴복하지 않아.
잠깐 놀아줄까? 내가 곧 달이다. 이것이 나의 결심. 어디든 꿰뚫어주겠어. 어디든 내 사냥터야.
내 차례군.